아니 한 개만 더.
맛있는 걸 먹어보는
좋아, 좋아. 됐어, 됐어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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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
다리.
묵직하네.
다리 하나 더 있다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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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날개.
먹어, 먹어.
자, 오늘 다리 하나 먹어라.
아, 나 다리 못해.
교감님 다리 하나 먹었어. 자, 고생했어.
치킨 많이 먹어.
많이 먹었다고 웃지 마, 뭐.
자, 한잔 합시다.
아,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
아유, 만들었다. 아, 형님, 그 누룩하고 틀리지?
상에 포장과 실제로 맛이 틀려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매장에서
매장에 드세요. 네. 근데 이번에 오면서 혹시 와이프들이 가지 마라 하신 분들 좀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하신 분들 없습니까? 와, 없네, 다 없네.
고명한테
그거 비행기 때문에.
비행기 때문에. 아, 이거. 아니, 비행기 떨어져가지고.
근데 원래 한번 사고 나면 그 다음에.
어.
야, 식이네. 먹었어. 국물. 아, 이 열라면이다.
열라면.
감사합니다.
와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맛있겠다. 이거.
아, 짜파게티 그렇지. 짜파김치. 와.
아, 고소하다. 이거 맛있네.
이거 다 곱빼기야, 곱빼기.
땅콩 맛있네.
곱빼기, 곱빼기.
잘했어. 역시.
맛만 보면 되지.
잘했어. 오케이.
야, 그럼 누가 목숨 쉽게 치더라.
아유, 뭐, 아무튼 근데 잘 지냈어. 내가 6월 근무 그만 10월 근무야.
아, 4개월 차이네.
그래야 차이 안 나네.
희한하게 한 20, 한 4, 5년 지났는데도 그때 기억이 매달 군번이다.
당연하지.
니는 뭐 매달 군번 매달 나와.
기억한다.
그래갖고 또 내 동기랑 전화해가지고 통화시켜주고. 그래갖고
통화를 맛있게 해주는데.
아, 근데
입맛 잡았다, 입맛 잡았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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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 김밥 우동이네. 아, 이건 떡라면, 아, 라면 하나 나눠 먹고.
결혼했고.
이게 찍으려고 남이 안 먹는 거야, 이거.
아, 그게 아니야.
그러니까 이제 맨날 보면 이제 이거랑 그 CCTV 보면 왕강릉 이쪽 아니까 이쪽도 예쁘거든.
네,
왕강릉.
아, 우리가 지금 요 있나?
응.
요새까지 가야 되나?
어.
와, 씨, 장난 아니네. 아니, 산을 하나는 뭐 가로질러 보네.
어.
작년에는 어디로 갔죠?
우리 여기서
어리목 영실.
요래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요거랑
아니, 이것도 빠진데 이래 보니까 더 무섭네. 길을 보니까.
각각 잡고
가다가 가면서 여기서 내려가면서 보고 상황 봐서
한 달 해갖고 20분.
아, 그러면 여기로 갔다 요로 내려오나.
내려갈 때 이제 얘가 볼만해.
아, 여네. 그럼
얘를
저수지처럼 돼 있거든.
최종 도착지는 요가.
20분 가야 돼. 봐라.
야, 되게 기네.
딱 두 개밖에 없다.
여기서부터 이까지 가야 되네.
다른 산등으로밖에 없어.
이야, 장난 아니네.
중간에만 길 없어, 이거.
못 내려오네. 진짜 가기 싫어진다.
<laughs> 지도를 한번 지도를 보는 순간
싫어도 안 봤어야 되는데. 파이팅.
화이팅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조금 더, 아, 예.
이거 좀만 내려볼게요. 예.
예.
감사합니다. 예.
예.
네, 들어가십시오.
유인이 똥 쌀까봐 내가 휴지 가지고 왔다.
그 다음에 QR코드.
형이 똥 쌀 것 같아서. 준비해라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
유인이 한번 쌀 것 같은데.
어?
아, 유튜브 봤을 때 그거다.
올라가. 초록색, 그 보통 주황색, 빨간색, 초록, 노랑 뭐 이렇게 하는데
아, 그렇지. 이렇게 시죠. 안 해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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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이, 이 차를 말을 하지 말지. 씨.
런닝맨들. <laughs> 야, 둘이 다 런닝 벗어야 되는 거 아니고 없어요. <laughs>
걷는 순간 바로 그 나이트클럽 바뀌는데.
어.
3선 3초가 발사!
아.
다시 3초 발사.
전후의 시체 아이가.
아니다. 전선을 간다.
와, 전에 시체 씨.
전선을 간다. 아니다. 와, 머리 살렸어.
큰 거 말,
그거 말고 작은 거?
그렇지, 그거 하나 보자.
뭐?
사랑과 우정이 넘치는 한라산 백록담.
크런키.
아.
사랑과 우정의 상징 농심.
아. 좀 땀 하나 아닙니다.
난 땀
땀 안 나죠?
응, 요즘만 내하고 좀 땀.
응.
응.
응. 한라산 관음사에서 백록담하고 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중간 정도 왔고요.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는 조릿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조릿대. 너무 좋습니다. 가자, 가자. 오늘이 계신갑다.
아, 그러네.
다 왔다. 뒤에가 삼각봉 왔네, 삼각봉.
먹었다.
하나 더 깔아.
들어가. 들어가 김밥. 해요.
김밥 있나?
더 있지?
김밥.
맛있어.
한 줄 이리 와봐. 세 줄 있게, 세 줄. 어이, 이 좋네. 어이, 흔들, 흔들.
아, 죽을 맛이야.
자, 출발. 자, 우리가 <laughs> 남이다. <laughs> 각자 각계 전투다, 각계 전투.
화이팅!
화이팅! 자, 빅토리.
화이팅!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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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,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 신재석 화이팅! 자, 성시경 화이팅! 신성학 화이팅! 김건희 화이팅! 저 누구? 뒤에 김효관 화이팅! 신주현 화이팅! 무리우 화이팅! 박승희 화이팅! 권호연 화이팅!
아,
많이 힘들어요? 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. 형이 있어서.
다 왔어요, 이제. 40m, 이거 20m 올라온다, 있다.
예. 파이팅 힘내볼게요.
마지막 스파트.
이제
1947m 중에 1920m 지금.
허리, 골반, 무릎, 발가락 시렵고 올라와서 라면 먹으면 진짜 천국의 맛이겠다.
다 아프네.
씨. 한 발자국씩 내디는.
그렇지.
다 간다.
조금만 더 펴실 것 같은데.
그치. 어이구, 따뜻하네. 어이구, 따뜻해. 어이구, 따뜻하네. 화상 있는 거 아이가? <laughs> 아, 따뜻해? 가자. 그래. 가자. 추리가. 으아!
아유, 태권도 고생했으면 되게.
어, 어. 나 안 끊고.
아, 이제 저거
보여.
안 보인다.
마음속에서 보인다, 이거. 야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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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보인다.
와, 또 살아있다.
진달래 대피소. 좋네.
이 시간, 아, 이게 최대 시간 소리는 걸리는데.
아이고야.
오케이. 아, 거의 더 줘도 되겠는데.
일단 넣고 뜯고.
자, 뜯어서 라면을 빠세.
마사요.
라면 빠세.
마사라.
안에 있는 거 다 꺼내?
요 안에 잡아, 이거.
다 꺼내?
다 꺼내. 이거 뜯어라.
빨리 빨리 라면을 먼저 넣어라. 라면부터 넣어라.
아, 빨리 한다.
안 쓰고.
아, 맞네.
나무였다, 나무였다.
몰랐어요?
넣었어.
아, 좋아, 좋아.
너무 많다.
예, 수프 줄게요.
아, 요 밑에.
그렇지, 그거 접어서 그만큼 이제 물는 거지.
근데 할 때마다 헷갈리네.
그래.
<laughs> 1년에 한 번씩 해서 그런지.
와, 씨.
물을 포관하 이거 발렸죠?
아, 그러니까 그 안에, 아니, 저봐, 500ml 안 들어가.
요거 안에.
100ml밖에 안 들어가.
아, 그러니까 요거 안에 요거.
150ml. 물렸나?
그 안에 넣어야지.
그 닫아. 됐다, 지금.
고마워. 근데 치워줄게.
어? 있다, 커피 있다. 이게 있다.
아니 근데 지금 상태가.
어.
유튜브 틀리네.
정신은 이 계단 막 올라가는 거다 이거.
그 영실이 훨씬 낫다.
응.
지금 들어가야 된다.
누구라?
누구나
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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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라.
들어. 그렇지.
바로 이쪽 보고 하나 둘 하나.
얼굴은 벌.
하나, 둘, 셋.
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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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
라라라라라.
이게 사진 잘 나온다, 이거. 사진 잘 나온다. 근데 왜 계속 이상한 데 막 사진 잘 나온다니까.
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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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다리 밟고 가, 빠, 빠. <laughs> 아. 쇼. 목사라고 성김이.
올라갔다. 오늘, 내일.
등산해서 기분 좋고 앞으로 내년에는 더 좋은 데 가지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점심 가지고 아, 점심 어디 가노? 점심도 모르고 동문시장 간다던데.
버스 못하겠다.
그래? 내가 뭐
짱 찾아 만약
어?
쫄깃하나.
야, 그거 안 해봤으면 평생 그냥 한 번 꼭 해봐야겠다, 진짜.
김 하나 더 김.
김 왔다, 김 왔다. 어째 먹는데?
요 지경이 보는 거 먹으면 된다.
예.
이거 딱 해가지고.
초밥 좀 올리고.
야, 밥, 김도니까요, 김 밥.
이거는 싸먹어야 돼.
요거 다 하고.
그냥 한번 먹어볼게 그냥.
재석이 위에다 넣어주자, 하나.
괜찮다.
괜찮다고.
초밥, 밥을 올려.
김에 밥을 올리고.
밥을 올리고. 밥을 올리고.
그 다음에 이걸 넣으려면 이것도 넣어도 되고.
글쎄요.
요거 하나 넣고 올리고.
안 비려? 좀 비린 것 같은데.
아니, 요렇게 올리고.
안 비려, 안 비려.
이모, 요 봐봐. 요렇게 올리고.
물컹, 물컹, 물컹.
여기서 한입 우리가 싸가지고 줘야 되는 거 아이가?
내가 넣어줄게.
싸줘야 되겠네.
내가 요 박스에 사줄게.
그래, 내가 넣으면 돼.
아, 맛있다.
먹었어?
맛있나?
맛있다, 맛있다.
먹은 적이 없는데.
김도 맛있노.
아, 이렇게 먹는 거야? 아, 맞나? 나도 욕집에서
약간 빨리 맛있는 거 먹으니까
아,
고등어는 그런 거 먹으니까 우리
이래 아, 맛있겠네.
좀 맛있다고?
다 먹자. 배불러, 배불러, 배불러. 먹나 이게? 아, 얘 먹어라. 나 처음 먹어본다.
아, 나 이래 먹는 거지. 키우면 뭔데? 조금 붙여야겠네.
아니, 이리 좀, 이리 좀. 왼쪽, 왼쪽, 왼쪽으로.
우리가 이걸 아, 난 괜찮아, 괜찮아.
어.
나
아, 세 점만 먹으면 되나?
이게 너무 많다.
이것도 뭐 싸먹어야 되는데 이거.
좀 넘어오겠지. 넘어오겠지 뭐.
많이 이거 아니다. 우리는 빨간 놈.
갈비살.
아, 갈비살.
나온다. 올라오지? 괜찮아?
형님, 저 의자 있네.
의자 하나 있다. 교장님 또 아니.
아, 자, 자, 오늘의 주인공이신 찬영이 한마디 하시죠.
아, 뭘 완전히
와,
그,
인상 받다, 인상 받다.
이거 금실이고 좀 입체감 있게 돼 있고.
자, 똑같은 종류지만은 하나는 5만짜리, 하나 3만짜리, 하나 2만짜리. 자, 콜.
그거다.
자, 효관이 고르죠.
이거 얼마짜리인데?
얼마짜리인데?
이게 뭐 아니 위에 이게 무늬가 있더라고.
아, 양각이 돼 있는 거.
공개.
이게 3만 원짜리다.
공개. 자.
금치는 중간에 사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금치는 19년도고.
3만 4천 원.
아니 근데 아까
오, 5만짜리 맞지?
아니.
이 역시 효관이 야해. 아, 자, 시작.
이게 이분하고
신지선!
이래도 안 오겠나 맞지?